에이렌의 중창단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위기 속에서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맞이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취업 면접을 갔더래요. 면접관 앞에 앉게 되었는데 긴장한 탓에 갑작스레 재채기가 나왔는데 글쎄 그만 앞에 앉은 사장님 손등에 가래가 튄 거예요. 모두가 다 얼어붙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던 그 청년이 재치 있게 말했습니다. 그 콧물이 코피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오히려 좋은 인상을 남긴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속 라합의 이야기도 위기를 믿음의 기회로 바꾼 놀라운 사건입니다. 라합의 가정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구원받은 가정이 되었고요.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려면 조금 앞선 여호수아서 이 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두 정탐꾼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첫 성인 여리고를 정탐하는 사명을 가지고 그 땅에 들어가지요. 아마 라합의 집이 주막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었나 봅니다. 그곳에 유숙을 하게 되는데 이 가나안 땅의 군인들이 정탐꾼 두 사람을 잡으려고 혈안이 됩니다. 위기의 순간이 찾아왔는데 어찌된 일인지 라합이 자기 민족을 버리고 이 두 사람을 자기 집 지붕에 숨겨둔 큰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위기에서 생명을 보존받은 두 정탐꾼이 신기해서 물어봅니다. 도대체 우리를 숨겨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때 라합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출애굽 가운데 홍해의 사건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당신들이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한 것이죠. 이래 너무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두 정탐꾼이 약속을 합니다. 증표로 당신의 가정에 붉은 줄을 매달아 놓으시고 가족 모두가 한 곳에 모여 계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편에 서는 지혜와 믿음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 더 바라는 것은 붉은 줄을 증표로 달아놓았을 때 라합의 가정이 구원받았던 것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의 구원의 증표가 됨을 믿고 고백하는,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여호수아서 삼 장과 오 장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정탐꾼들이 돌아왔거든요. 그렇다고 그 성이 그냥 내 것 되는 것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요단을 건너야 했습니다. 그리고 감격 속에서 흐르던 물이 멈춤을 경험하면서 요단 도하를 실행해내죠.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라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담아내고요. 그 길갈에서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담아내는 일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일하실 때에는요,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신다는 겁니다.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어디에 그리고 누구에게 속한 사람인지 분명히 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편에 속한 사람입니다. 한 번 더요. 나는 하나님 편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되어져 갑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이 속한 여호수아서 육 장의 말씀이 펼쳐지지요. 드디어 가나안 땅의 첫 성인 여리고에 들어갑니다. 그 전투를 통해서 그 큰 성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고 우리는 두 귀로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우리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보는 거예요. 큰 승리를 경험하고 모두 기뻐하는 순간에 오늘 본문 말씀이 등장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승리에 도취되어 있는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와 그 일에 경험되었던 두 정탐꾼이 나서서 한 가정을 살리는 일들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조금 앞선 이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정탐한 두 사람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녀와 그녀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나님 편에 속한다라는 것은요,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가장 큰 약속이 뭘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죄로 인하여 단절되고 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기까지의 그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을 저와 여러분 가운데 보여주신 거예요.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대속, 그 값을 치르심으로 은혜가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 일을 통해 우리는 오늘 감히 예배하는 자로 이렇게 모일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언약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우리가 속한 가정을 향한 여전하신 신뢰와 사랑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제가 구 년 전 반포교회 사 대 목사로 위임을 받았는데 일, 이 년이 지날 때에 놀라운 사건을 하나 경험하게 됩니다. 부임하자마자 우리 교회가 안고 있는 여러 기도 제목 중에 한 가지, 오십 년 전, 반 백 년 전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고 있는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오십 년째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그 가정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오십 년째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리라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까요? 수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권사님으로부터 전화가 와요. 목사님, 아들을 찾았습니다. 준비한 영상 한 가지 같이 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다섯 살이었던 남자아이가 이웃 누나 손에 이끌려 집을 나섰다가 실종된 일이 있었습니다. 부모는 한시도 아들에 대한 기억과 생이별의 아픔을 잊지 않고 살아왔는데요. 오십 년 만에 경찰의 눈썰미 덕분에 모자가 상봉했습니다. 박현우 기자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다섯 살이었던 첫째 아들 원섭 씨는 장난감을 사주겠다는 이웃 누나 말에 속아 따라 나섰다 실종됐습니다. 이후 아들을 찾기 위해 전단지도 붙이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불과 작년까지도 방송에 나가 사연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뜻밖의 낭보는 운명처럼 실종된 아들의 쉰세 번째 생일에 들려왔습니다. 서울 서초경찰서에서 비로소 사십구 년 만에 서로를 끌어안은 모자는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간에 쌓인 오해를 풀었습니다.
약간 서먹서먹은 했지만은 옛날 얘기를 다 다듬어서 하다 보니까 다 맞으니까 땡기는 데가 있었어요. 아, 같은 피니까 땡기죠. 우리 아들이 맞아요.
음, 뭘.
감사합니다.
연합뉴스티비 박현우입니다.
못 믿으실까봐 뉴스에 나온 한 장면 따왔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기적입니다. 기도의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뉴스를 보시면서 들으셨나요? 어느 경찰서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서초경찰서예요. 저희 반포교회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서초구예요. 아니, 서울이 크다 한들 같은 관할 경찰서 안에서, 같은 관내 안에서 오십 년을 살면서 부모는 하루를 빼놓지 않고 이 아들을 찾으려고 전단지를 돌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호소하며 기도하며 애타게 기다렸는데 사십구 년이 걸렸어요. 좀 궁금하지 않으셔요? 왜 사십구 년이나 걸렸을까요? 아니, 어떻게 같은 곳에 살면서 마주하지 못했을까요? 나중에 재회한 다음에 그 사연을 물어보니까요, 아들이 찾질 않은 거예요. 버려진 줄 알았대요. 그래서 키워준 부모 밑에서 그냥 살았던 거예요. 부모에 대한 원망과 그 쓴뿌리를 가지고. 그러던 어느 날 본인 나이도 오십이 훌쩍 넘어버리면서 생부 생모에 대한 생각이 나서 양부모님 돌아가시면서 부모를 찾겠다고 디엔에이 대조를 신청한 거예요. 그리고 바로 찾았어요.
저는 우리 교우 가정의 이 큰 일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시는데 우리가 돌아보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아서 만나지 못하고 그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도 수많은 영혼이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한 채 이런 저런 연유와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꼭 집어 내 백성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주변국으로부터 못살게 굼을 당하고요, 전쟁이 일어나고요, 땅을 빼앗기기도 하고요. 그런 어려운 걸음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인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셔요. 에스겔서 십육 장의 말씀을 보면요, 예루살렘은 버려진 아기처럼 아무런 보호도 없이 들에 내버려진 존재라고 치부됩니다. 그런 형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요, 이 버려진 아기를 거두고 키우고 장성하게 하며 아름답게 단장해서 결국은 언약의 신부로 하나님께서 맞이하시겠다라는 그 작정하심이 들려져요. 에스겔서 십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버려진 예루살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너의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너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내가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모든 것이 무너지고 희망이 없다 말하는 시대를 살더라도 연약한 촛불처럼 내 한 불 켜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하겠다 작정하고 이 선지동산의 소명에 따라 입학하여 생활하고 있는 여러분, 한국 사회가 어렵습니다. 한국 교회가 어렵습니다. 피투성이처럼 버려진 존재 같은, 아무도 소망이 없다고 말하는 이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어. 피투성이일지라도 살아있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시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신부로 맞이하여 주의 영광을 보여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은 하시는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께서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축복이 라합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그 짧은 한 장, 한 구절의 문장 중에요, 그녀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하였으니 라는 약속의 말씀이 새겨집니다. 여리고성 전투 후에요, 그냥 이제 당신네 살려놨으니 알아서 사십시오라고 내동댕이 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민족입니까? 혈육으로 똘똘 뭉쳐서 다른 사람들은 무시하고 등한시할 만한 교만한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상대 국가의 이방민을 그들의 가족으로 받아준 거예요. 같이 살아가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일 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여인 다섯 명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본문의 라합입니다. 라합은 이방 여인으로 여리고 전투에서 살아남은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니 죽을 것 같았던 가정이 살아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깨졌던 관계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편에 우리가 서면 개인과 가정과 사회와 민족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가정도 그러한 약속 가운데 능히 살리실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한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전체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됨을 보았습니다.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 그녀와 그녀의 가족과 그녀에게 속한 모든 이들이 구원받게 됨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하십니까? 맡겨진 교회와 믿음의 공동체를 섬기면서도 여전히 우리 안에 쓴뿌리로 남아있는 눈물의 기도가 혈육인 가족들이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눈물로 기도 중이신가요? 여러분, 최고의 효는 부모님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있습니다. 최고의 내리사랑은 여러분의 그 어린 자녀, 그들의 삶이 이 땅에서 잘됨 같이 영혼도 잘되는 이 믿음의 유산을 전수하는 신앙 전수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속해 있을 때 마침내 하나님께서 능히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은총을 우리의 가정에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인도하실 때가 속히 이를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가정에 속해 계시다고요. 여러분의 사역을 위해 뒤에서 든든히 기도해주는 사랑하는 이들이 있음을 감사하십시오. 계속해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본이 되는 가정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믿음의 가정 속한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나로 인하여 믿음의 가정이 살아나고 한국교회가 건강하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포된 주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들린 음성과 새겨진 말씀이 각 사람에게 능력이 되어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우리 사역지에 풍성한 은혜로 나타나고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